300원의 대낙을 받을 수 있다고 회원가입만 해도 포인트를 지급해주고 저렴한 가격에 대낙과 10분 접속을 받을 수 있으며 24시간 언제든지 빠른 응대가 가능한 해피대낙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0조 부캐 흙사원, 오늘 끝장 봅시다.
현재 FC 온라인은 즐라탄 이벤트를 메인으로 잡으면서 접속만 해도 몇십 조짜리 7에서 8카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 많은 카드들이 미친 배율빔을 맞아 구단 가치가 타노스 당하고 있다고 한다.
이대로 두면 부계정이 답 없다. 해결법 좀 찾아보자. 본캐에서 배울빔 매물을 찾고 있던 사원씨.
이걸 두 장을 사. 금카를 때려 붙이면 게이득 아님?
한삼에서 사트까지 도전이 가능할 것 같았다.
아니, BP를 쟁여두면 안 된다니까. 60조 금방 모아. 일단 하나만 맛만 볼까? 자, 이런 걸 재료로 쓰는 거예요. 싸잖아요. 인정?
이러면 총 원트에 25조 정도 들어간다.
요즘 돈 벌 거면 근데 이럴 때 강화를 도전해야 돼. 인강은 이런 식으로. 그 지금밖에 없어. 막말로 내가 8%를 두 번 뚫어. 그 460조를 버는 거라니까?
이 새끼 미친 개소리를 하고 있네요.
아유, 봐봐. 아, 7%야? 아직까지 괜찮아요. 다음 턴에 붙으면 이득이거든. 부계정 200조 있는 거 싹 다 여기다가 갈아버릴까? 하나는 붙지 않을까?
일단 본캐나 눌러보쇼.
왔다. 멘징했어요. 붙었어.
재물 좋았다. 부캐 흙사원 인생 역전하러 갑시다.
지단이 나를 부른다. 5번 도전해서 3번 붙이면은 돈 개 많이 버는 거긴 함.
진짜 지읒됐다. 주인장이 터지는 확률은 계산을 안 한다.
잠깐만요. 바조. 아, 이거 바조 제 거예요. 여러분들 사지 마세요.
지단 붙이면 가져가.
아, 근데 이 정도는 남겨놔야지. 다음에 컨텐츠 찍을 때. 아이 몰라, 다 쓰자 그냥. 뒤졌다. 오늘 부계정 멸망의 날. 누가 이기나 보자. 한 턴만 더 사면은 재료 대충 되지 않나? 와, 딱 나를 위한 5장. 간다, 박상원.
재물 같은 건 없다.
첫 번째. 또 강화를 거의 안 때려본 계정이야, 이 계정 같은 경우. 그래서 일단 초심자의 행운! 오복.
질질 끄는 건 내 스타일이 아니다. 바로 조져.
오복. 오오. 4장 남았네. 바조로 간다. 이쯤에서 이제 밀당을 살짝 해줘야 돼. 한 5번 정도 튄 거 봐. 오복 오복이잖아. 흡! 제발!
사보. 야, 한 장 붙어야 돼. 그래야지 재미 보는 금액이 남는다고. 야, 익절하려면 지금 이 둘 중에 하나 붙어야 된다. 어? 나 익절해야 돼? 아니, 재료를 좀 많이 샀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재료 두 장에다가 지단 하나만 더 살게요. 이건 맞잖아. 오늘 부계정 인생 역전하는 날 여러분들. 왔어. 아, 진짜 이제 줄 때 됐어.
존나 비상.
근데 원래 8카가 이렇게 안 붙었나? 아니, 지난번에 스빌라를 한 번에 붙던데. 야, 지금 붙으면 남은 지단 8개. 가자. 내가 봤을 때 이 박상원 그룹장이 그 유튜브 각을 안다니까? 마지막에 주려고 지금 큰 그림 그리는 거임.
참고로 주인장은 박상원 그룹장의 피파모바일 시절부터 단 한 번도 이겨본 적 없는데 기억하질 못한다.
빡빡이엔 빡빡이로 간다. 풋! 개 같은 거.
부츠 아니라 붕이었다.
아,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오늘 방송 키자마자 그 부계정 가격 떡락했다고 얘기하신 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책임지세요. 아, 내가 배율빈 애들 체크하다가 이거 보다가 갑자기 눈이 돌아가고 미치겠네.
전형적인 강화 안 붙을 때 나오는 인강 중기 증상이다. 걸러들어라.
아, 배율빈 맞은 애들 체크하다가 지단을 발견하게 되고 지금 지단이
안 붙어서 많이 힘들겠죠? 뭐.
상원이 형 유튜브 각 알면 지금 붙여줘. 맞잖아. 슛. 제발! 아직 원트 남았다. 조용. 21조. 딱 한 번 더 try 할 수 있는 금액이죠. 자, 집대낙 슛. 어차피 망한 계정. 어, 야, 근데 재료값 될라나? 자, 일단은 망한 계정이지만 질라텐의 선물을 좀 잠깐 받고 갈게요. 여기서 어차피 하나 나와. 오, 메달! 오, 호돈! 아, 진유야? 8카면 말이 좀 다르긴 해. 오, 아, 나 지단 하나 더 산 건가? 오, 아, 병인가? 아, 잠깐만요.
강화를 하고 정신이 나갔나 보다.
아, 진유를 그러면은. 아, 집대낙 슛. 이러면은? 이래도 안 되잖아. 복구 카드로 넣으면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할. 아, 근데 붙으면은 이거 지단 7조 손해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지? 와라! 8카로 와라! 합! 이제! 아, 내 부계정 어떡해, 씨발.
아직 한 장 남았다.
야, 스토이치코프 하나 살 돈만 모아봐.
있는 선수를 싹 다 팔아줍니다.
베르캄프 팔아. 베르캄프 팔아. 아!
2400FC가 남아있긴 했어요. 와, 이거 방금 강화해가지고 업적이 좀 많이 깨졌나 보네. 근데 이거 망하면은 계정 새로 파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저 같은 경우는 basic no 메가히트로 갑니다. 본캐에서 이런 거 까가지고 잘 나왔기 때문에 BP만 피하면 되잖아. 와, 얘도 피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나오는 것도 제가 봤을 때 높은 확률로 재료 카드로 들어가야 돼요. 오! 아. 근데 넣자! 어차피 저거 판다고 뭐가 돼. 재료로 쓰자. 20조 있다고 20조 팀을 맞출 것도 아닌데. 가자. 200조 쓰고 100개 벌기. 붙이면 내가 승자긴 해. 200조 쓰고 230조에 팔고 수수료 쿠폰 쓰면은 나는 재미도 보고 100개도 벌고. 흡! 제발! 박성원! 풋! 흙사원은 여기까지.
사원님이 강화 스케줄을 안 받는 이유.
흙사원은 끝났고 이젠 소과금 인턴이로 가겠다. 딱 기다려 원프런.